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해봅니다. 자, 이 백돌을 모두 잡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요 두 점을 잘 활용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 궁도가 좀 넓기 때문에 그것도 좀 신경이 쓰이는데, 가장 이제 하수스러운 발상은 이제 이쪽으로 꼬부리는 수죠. 이걸 막아서 후속 수단이 없습니다. 이 치중 가야 되는데 그냥 막아버리면 그만이죠. 이쪽으로 넘더라도 그냥 단수를 치면 끝이죠. 자, 너무 쉽게 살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일단 급소처럼 보이긴 하는데, 이때 백은 그냥 이 두 점을 잡아버립니다. 자, 이거를 넘어가야 될 텐데요. 그때 여기 집을 내면 그만이죠. 일정 어차피 나오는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장면에서 뭐 이걸 먹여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죠. 이걸 따내서 후속수단이 없죠. 이쪽을 두더라도 이렇게 해서 쉽게 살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오른쪽과 수상전을 노리기 위해서 이게 먹여치고 막는 수는요, 그냥 받아줘서 이쪽이 세수 모양이죠. 그래서 한 수 부족으로 여기선 백이 살아버렸고요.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띄는 게 급소 자리긴 한데 그냥 차단합니다. 어딘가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알기 쉽게 단수 단수로 흑돌이 먼저 잡히죠. 자, 그래서 이 모양을 잘 보시면은 여기가 먹여치고 막는 것이 흑이 자충입니다. 자, 여기서는 그냥 빠지는 게 정확한 수순이고요. 백은 여기 외엔 둘 곳이 없죠. 뭐 딴 데 뒀다가는 환격으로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밖에 없고요. 자, 이래 놓고 이제 여기를 가는 게 급소입니다. 괜히 뭐 이런 식으로 젖히는 것은 백이 막으면서 탄력이 생겨서 안 되겠죠. 자, 이렇게 붙일 때 이걸 따버리고요. 그 다음 여기를 막고 뭐 이렇게 폐 모양을 만들려고 해도요. 지금 흑으로서는 뭐 어딘가를 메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막아버리면 착수금지가 되면서 흑돌이 모두 잡히고 백이 살게 되죠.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건 급소 자리가 아니고 모양상 여기가 급소입니다. 자, 백은 차단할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이때 뭐 웬만하면 다 되는데 뭐 요 정도가 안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둔다면은 먹여치고요. 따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쳐서, 자, 있는 것은 바로 막아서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이제 뭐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이건 이제 패가 되니까 흑이 이상해졌죠. 자, 이런 이상한 수만 아니면 됩니다. 가만히 여기를 연결하는 걸로 끝났습니다. 이쪽이 한 수가 비어있기 때문에요. 이걸 단수치고 막더라도 이쪽을 가만히 틀어 막게 되면 왼쪽 모양은 비계 형태가 되는데 오른쪽 백돌이 살 수가 없죠. 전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. 또 흑으로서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그냥 틀어 막아도 이 백은 잡혀 있는 모양이죠. 뭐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여기를 끼우고요. 딸 때 그냥 막아버리면은 이게 단수가 됐기 때문에 백돌이 잡혔죠.
자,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 일선을 빠져서 이쪽 자충을 하질 않고 수를 늘리는 게 핵심이었고, 그 다음 여기를 둬서 이런 모양으로 이쪽은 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백이 살 수가 없는 걸 이용해서 모든 백을 잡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좀 끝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